반갑습니다. 예, 반갑다 인사하지 않습니까? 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무더위 기세가 좀 꺾인 것 같죠? 예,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부는 거 보니까 가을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번씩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수억 대의 에어컨을 동원한다고 해서 이 정도의 시원함을 온 땅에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절의 섭리를 통해서 한번 역사하시니까 이렇게 날이 확 바뀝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저는 남천교회에 오늘로 5번째 설교로 옵니다. 5번 정도 오니까 정이 좀 들었습니다. 장로님께서 목사님 오늘 식사하고 가실 겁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밥 안 줍니까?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그 미역국이 생각이 나니까, 아, 남천교회 미역국이 그렇게 맛있다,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으니까 오늘 밥을 안 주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어버이 주일 설교를 처음 한 후에 오늘로 이제 5번째 설교를 합니다. 10월부터는 담임 목사님이 부임을 하시기 때문에 오늘 설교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마지막 설교입니다. 목사에게는 좋은 교인을 만나는 것이 큰 복입니다. 특히 좋은 장로님을 만나는 것이 복입니다. 목사가 좋은 교인을 만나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인이 좋은 목사님을 만나는 것은 큰 복입니다. 교인이 좋은 목사님을 만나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이든 여러분이 좋은 목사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교회의 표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학적인 용어들이 좀 어렵습니다. 교회의 표지라고 하는 것은 참된 교회인지 거짓된 교회인지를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있는가? 두 번째로는 성례가 바로 시행되고 있는가? 세 번째는 권징이 바로 시행되고 있는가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있으면 참된 교회입니다. 교회의 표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의 바른 선포입니다. 교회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참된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목사의 설교를 교인이 비판해도 됩니까? 비판하면 안 됩니까? 목사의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비판할 수 없는 신성불가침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목사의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질문해 보겠습니다. 목사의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했습니다. 목사가 전하는 설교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목사가 개인적인 인사를 한다든지 개인적인 주장을 한다든지 목사의 개인적인 간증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교인이 목사의 설교를 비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근거로 해서 설교하는 것을 비판하게 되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이 새롭게 부임해서 매주일 설교를 하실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열린 마음으로 설교를 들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행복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오늘 본문이 바울이 로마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가는 중에 일어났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본문을 살펴보면서 말씀해 주는 교훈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멜리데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본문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갈 때 배를 타고 갔습니다. 그 시기는 풍랑이 심하기 때문에 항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항해를 강행하다가 유라굴로 강풍을 만났습니다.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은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며칠 지나도 바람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은 음식도 먹지 못하고 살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바울 사도가 일어나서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안심하라. 하나님께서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든 생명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유라굴로 강풍이 일어난 지 14일이 지나서 육지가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바닷물로 뛰어들어서 헤엄을 쳐서 그 육지에 상륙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대로 배 안에 탔던 모든 사람들의 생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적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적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고 했습니다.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이 헤엄을 쳐서 육지에 상륙을 했는데 그 육지가 바로 섬이었습니다. 섬의 이름이 멜리데입니다. 멜리데는 지금의 몰타입니다. 영국의 식민지로 있다가 1964년에 독립을 해서 몰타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땅의 면적은 제주도의 6분의 1 크기, 강화도 정도의 크기고 인구는 40만 명에 불과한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1절에 보니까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적이라고 했는데 구조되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헬라어 원어로 디아소조입니다. 소조가 구원한다는 말인데 디아가 붙었습니다. 이것은 누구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27장 마지막 절에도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었다고 할 때 그 헬라어 단어도 디아소조입니다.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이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구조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가 디아소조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이 구조된 것은 자기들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배 안에 탔던 사람이 모두 276명이었는데 276명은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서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계속해서 쳤기 때문에 견디지 못하고 몸도 지쳤고 마음도 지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들이 바다에서 구조가 되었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도움이 없다면 그들은 다 바다에서 죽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가로 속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우리가 받은 구원은 선택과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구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교할 때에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은 구원인데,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믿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리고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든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믿음, 이 믿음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모든 믿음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다는 동정녀 탄생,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예수님의 부활, 성경 속에 있는 수많은 기적들, 죽은 사람을 살려내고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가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이런 기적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다 믿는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해도 도저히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사건들이고 이야기들입니다. 우리가 배우지 못한 사람이 아닙니다. 배울 만큼 배웠습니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믿은 맹목적인 신앙인의 삶이 우리는 아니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성경 속에 있는 수많은 기적들을 액면 그대로 믿을 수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라고 했는데 이것은 비가 오고 날이 추웠다라는 것을 일기예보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장은 비가 오고 날이 찼다는 말은 겨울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배 안에 탔던 사람들이 바닷물에 뛰어들어서 육지에 상륙을 했는데 그들이 뛰어든 바닷물은 겨울 바닷물입니다. 그들은 바람과 파도를 견뎌가면서 몸과 마음이 지쳤고 그리고 물에 뛰어들어서 헤엄을 쳤기 때문에 몸은 추위에 떨었습니다. 그때 멜리데 섬의 원주민들이 상륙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동정을 베풀었습니다. 불을 피워서 그들의 몸을 따뜻하게 녹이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멜리데 섬은 안정과 쉼이 있는 피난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멜리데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피난처입니다. 하지만 배에 탔던 사람들이 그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서 고생고생했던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한 섬을 마련해서 그 사람들을 구조해 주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또한 멜리데 섬의 원주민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따뜻한 동정을 베풀게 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멜리데가 피난처가 아니라 하나님이 피난처입니다. 시편 146편 1절, 46편 1절을 함께 봅시다. 다 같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7절입니다. 다 같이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곳이면 그곳이 어디든 피난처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는 보디발의 종이 되어서 종살이를 했지만 그곳은 요셉에게는 피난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죄도 짓지 않았지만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감옥도 피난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광야로 도망을 쳤습니다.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죽음의 땅입니다. 그러나 광야도 다윗에게는 피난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신약으로 들어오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의 힘을 빌려서 점을 치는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그 일로 붙잡혀서 심하게 맞고 깊은 감옥에 갇힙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너무 많이 맞았기 때문에 정신이 이상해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들리는 감옥도 바울과 실라에게는 피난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참된 쉼과 안전을 줄 수 있는 피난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곳이 어디든지 간에 그곳이 바로 피난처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곳이 피난처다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고난의 자리, 힘든 아픔의 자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곳은 피난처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돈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평안하고 돈만 있으면 행복을 누릴 줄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훅 하고 불어버리시면 믿었던 피난처는 한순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어떤 교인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남편 없이는 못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남편을 무너지지 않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은 남편 없이는 못 삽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남편 없이는 못 삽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고백해야 된다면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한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이 아내와 함께 택시를 타고 가고 있는데 큰 사고가 났습니다. 이 집사님이 정신을 차려보니까 운전기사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게 운전대에 머리를 박고 있었습니다. 옆에 아내가 타고 있었는데 아내가 차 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보니까 앞에 있는 유리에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얼마나 충격이 컸던지 이 아내가 튕겨나가서 유리를 뚫고 앞에 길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집사님이 문을 열고 아내에게 가려고 하는데 다리를 다쳐가지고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어서 아내가 있는 쪽으로 갔습니다. 아내가 있는 곳까지는 채 몇 미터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리에서 떠올랐습니다. 아내가 죽으면 애들은 어떻게 키우나? 애들을 키우려면 아무래도 재혼을 해야 되겠지? 재혼을 해야 한다면 어떤 여자와 재혼을 하지? 그 생각을 하고 갔는데 아내에게 왔습니다. 아내를 몸을 흔드니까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더 세게 더 흔드니까 신음소리를 내면서 깨어났습니다. 그때 이 집사님 마음에 드는 생각은 아내가 살아있다는 안도감, 그리고 재혼할 수 없다는 아쉬움이 같이 들더라는 겁니다. 그 집사님이 교인들 앞에서 간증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교인들 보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남자들 너무 믿지 마십시오. 그 집사님은 지금은 전도왕이 되어서 목사 안수를 받고 목사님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이라고 말하듯이 남편이든 그 누구든 이 땅에 믿을 대상은 없습니다. 사랑할 대상일 뿐입니다. 그토록 믿었던 피난처 같다고 생각했던 남편이 무너지면 믿었던 피난처도 함께 무너지고 맙니다. 유라굴로 강풍과 같은 큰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어디든 피난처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한 우리가 살아가는 넓은 집이 아니라 작은 새집이라 할지라도 그 집은 피난처가 되고, 질병과 싸우는 고통스러운 병상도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교회가 우리에게 평안과 참된 쉼을 누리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까? 미국의 크리스탈 처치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교회가 있습니다. 수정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예배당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그 교회를 탐방했습니다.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이야, 예배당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막대한 부채를 감당하지 못해서 그 예배당을 천주교에 팔았습니다. 천주교에 팔리고 나서 가장 먼저 했던 집회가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의 세미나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교인들에게 피난처가 무너져 버린 겁니다. 초대 목사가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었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부흥이 하지 않으니까 아들을 몰아내고 딸에게 교회를 물려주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 목사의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목사 세습을 아무리 사위가 아무리 아들이 똑똑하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목회를 잘한다고 할지라도 물려주는 것 자체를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목사가 교회를 사유하면 안 된다는 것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아들에게 물려줬다가 딸에게 물려줬다가 결국은 천주교에 팔렸습니다. 그 교회 교인들은 참된 쉼과 평안이 있는 피난처를 잃어버린 겁니다. 제가 성경공부 모임을 인도하는 곳에 고신대학병원의 원장님이 계셨습니다. 지금은 원장이 아닙니다. 제가 원장실에 가서 그분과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그분이 저보고 교회 생활하면서 어려웠던 이야기들을 쭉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제게 하는 말이, 목사님, 세상에서 실망하면 교회로 가면 되지만 교회에서 실망하니까 더 이상 갈 데가 없습니다. 제가 만났을 때는 안수집사님인데 지금은 장로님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데 목사로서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실망하면 교회로 가면 되지만 교회에서 실망하면 어디로 갑니까? 피난처인 줄 알고 교회를 찾아왔는데 피난처가 아니라 싸움판이고 난장판이 되어버린 교회를 보면서 교인들은 실망을 맙니다. 남천교회는 총회장을 배출한 대단한 교회입니다. 대부분의 교회는 담임 목사가 없으면 교회가 막 흔들립니다. 그러나 남천교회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담임 목사가 없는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담임 목사를 청빙하는 절차를 잘 마쳐서 이제 10월부터 정식으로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들어오시면 이제는 남천교회가 새로운 변화를 이루어 갈 것입니다. 남천교회는 교인들이 실망해서 떠나는 교회가 아니라 평안과 쉼이 있는 피난처가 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나온 삶을 쭉 돌아보면 우리의 그런 인생길이 있습니다. 평탄한 길도 있었습니다. 울퉁불퉁한 길도 있었습니다. 유라굴로 강풍과 같은 견딜 수 없는 고난의 밑바닥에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우리가 그 인생길을 걸어왔고 오늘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지내온 겁니까? 어떻게 그 인생길을 걸어오게 된 것입니까? 우리가 살아오는 순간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오는 모든 영역들이 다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고난의 그 깊은 수렁도 우리는 거기에서 죽겠다고 소리치는 그 상황이었는데 불구하고 보니까 그것도 피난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코리 텐붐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코리라고 부릅니다. 코리는 네덜란드 화란 사람입니다. 그는 히틀러 정권 하에서 유대인을 숨겨줬다는 제목으로 체포되어서 가족들 전체가 독일의 수용소에서 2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지냈습니다. 코리는 4개월 동안 그 무서운 수용소 독방에서 지냈던 적이 있었습니다.
방에 들어가니까 어두컴컴하고 바닥은 더러운 물이 모여있고, 그리고 밤낮 가릴 것 없이 옆방에서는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코리는 등을 감옥벽에 대고는 공포에 질려서 소리를 쳤습니다. 주님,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저는 믿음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데 보니까 바닥에 개미 한 마리가 기어가고 있었습니다. 개미가 바닥을 기다가 더러운 물이 있는 곳을 보자 재빨리 감옥 구멍 속에 들어가서 몸을 숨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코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 개미를 보아라. 더러운 물이 있는 곳을 보더니 숨을 곳으로 달려가지 않느냐. 코리야, 내가 너의 피난처란다. 네가 힘들 때 나에게로 달려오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은 생에 얼마나 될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또 어떤 삶이 펼쳐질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형통한 날만 있기를 원하지만 곤고한 날도 있을 것입니다. 유라굴로 광풍과 같은 무서운 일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 어떤 곳에 우리가 처한다고 할지라도 그곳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애야, 내가 바로 너의 피난처란다. 나에게로 달려오너라 라고 말입니다. 사람도 돈도 명예도 가장 가까운 가족도 우리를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피난처 되신 하나님과 함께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